올라가라. <laughs> 또 구독 취소 누르지 마세요. <laughs> 아씨, 왜 그래? 75명. 아, 77명입니다. 아, 자. 아, 10만 명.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년베리니 유키입니다. 2019년 5월 17일 유키 유튜브 채널이 드디어 구독자 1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여러 가지로 많이 부족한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라는 사람이 유튜브 구독 10만 명을 달성할지는 꿈에도 생각 못했고, 특히나 유튜브나 라이브를 하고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모두 유등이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 덕분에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라이브에서 커스텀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10만 명 구독자 기념으로 커스텀을 통해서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벤트 진행 방식은 커스텀에 참여하신 분들이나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 실시간으로 추첨을 통해서 문상을 드리려고 하니깐요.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5월 18일 토요일 저녁 7시 유튜브와 트위치 라이브 방송에 오셔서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그럼 저녁 라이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